안녕하세요. 쉬즈한의원 신예지 원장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찬물로 머리를 감지 않으시는 편이 좋습니다. 탈모는 사실 탈모가 있는 사람들의 두피에서 열이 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요. 머리에 열이 나면서 두피의 뿌리를 마르게 해서 그래서 머리가 더 빠지기 쉬운 형태로 만들기 때문에 사실 실제로 치료를 할 때도 머리에 열을 끄는 치료를 많이 하게 돼요. 그렇지만은 사실 샴푸할 때는 차가운 물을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경우에 두피에 열이 많이 날 경우에는 피지 분비도 굉장히 많고 각질도 피지랑 엉켜있고 또 노폐물이 있기 때문에 샴푸를 할 때 두피를 깨끗하게 해주는 게 좋거든요. 그런데 찬물로 하게 될 경우에 이런 피지 성분들이 잘 씻겨 나가지를 않아서 그 피지가 그대로 남을 수가 있어서 오히려 두피를 깨끗하게 하는데 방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머리를 차갑게 하고 싶으시다면은 따뜻하거나 미지근한 물로 샴푸를 하고 난 다음에 마무리로 찬물을 끼얹어 주는 것이 좋습니다.